요즘 저희가 출애굽기의 성막에 관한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서 우리에게 죄사함과 제사제도, 곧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신 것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가 무엇인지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로마서 12장 1절부터 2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을 시작할 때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 라는 말은 그 이전에 관한 모든 말씀들에 대한 결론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모든 내용을 설명한 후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면서 이 말씀을 듣는 로마의 독자들, 아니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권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서 정결한 짐승 중 양이나 소를 통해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라고 하셨는데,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이전에 무슨 내용들이 있었는지를 살펴보면 로마서 전반부인 1장부터 11장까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결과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자세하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후반부로 시작하는 12장 이후부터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11장까지는 멸망받고 심판받아야 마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 그 구원이 무엇인지, 구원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12장에서 그러므로 라는 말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 어떤 삶이어야 하는가를 말씀하는 거죠. 구원받은 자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그래서 12장을 시작하는 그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적어도 세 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첫째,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드려야 합니다. 둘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살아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구원받은 자는 분명하게 알고 깨닫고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를 자세하게 한번 말씀 나누겠습니다. 첫째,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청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설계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명령하셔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대로 만든 것이 성막입니다. 성막은 하나님이 인간을 용서해 주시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죠. 성막을 통해서 하신 일은 짐승을 잡아 제사를 드림으로 죄 용서를 허락한다는 것입니다. 양을 잡는다는 것은 생명을 죽여야 하는데 나를 대신한 것이 바로 양의 죽음입니다. 그렇다면 양이 아니라 내가 죽을 수 있었는데 하나님은 나를 향한 사랑과 자비하심 때문에 나 대신에 양을 죽게 만든 겁니다. 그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거죠. 인간을, 사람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양 대신에 죽으셨으니까 예수님은 내 대신에 죽으신 겁니다. 로마서 8장 11절 말씀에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시고 부활시켜 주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있어서 나도 죽을 몸이었는데 죽을 몸이 되었던 나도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신다고 하신 겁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진 제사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은 예배의 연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제사의 연속입니다. 제사를 드린 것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겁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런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죠. 만일 그렇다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그 말씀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이 되어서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은 그 자체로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갈장로님과 두 전도사님들이 오하이오 데이튼으로 단기 선교차 가셨습니다. 그야말로 딱 일주일 다녀오시게 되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선교사님들은 일주일이 아니라 복음 증거에 헌신한 그 순간부터 한평생 선교 활동을 하시게 됩니다. 그 선교 활동은 아무도 믿지 않는 곳에 가셔서 하실 수도 있고 혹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차츰차츰 그들의 마음을 여는 그런 역할들을 하시죠. 그분들을 생각하면 정말 위대한 삶을 사시는 분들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대한 삶을 사시는 분들의 배후에는 언제나 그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계시기도 하고 또 그들을 후원하는 동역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제가 그들을 돕는 겁니다. 그들을 중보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물질로 혹은 뜨거운 관심으로 여러 모양으로 후원하는 겁니다. 그렇게 후원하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위대한 삶을 사시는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활동을 하기 위하여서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물질로 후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은 모두가 다 위대한 삶을 사는 거죠. 그런 모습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 영적 예배자입니다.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분들이 사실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힘쓰고 노력하는 이들과 함께 그들과 함께 하고자 후원하고 중보하고 단기 선교로 그들과 함께 그들을 돕기 위해서 갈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고 힘을 주는 것이죠. 그 모든 역할들이 다 위대한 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진 그런 삶을 사시는 그런 분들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산 제물, 우리 몸을 들여서 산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뒷받침되어 주지 않으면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이 세대는요, 이 땅의 세대를 뜻하는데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따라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선악과가 눈에 보이면 그것은 이 땅의 삶인 거죠. 창세기 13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조카 롯과 그 일꾼들이, 아브라함의 그 일꾼들과 롯의 일꾼들이 양을 치면서 우물 물이 귀하니까 그걸 가지고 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조카 롯에게 네가 먼저 일정한 땅을 선택하면 너가 가는 반대편으로 내가 가겠다. 그래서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그렇게 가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겠다고 롯에게 먼저 그 땅을 선택을 하라고 하죠. 롯이 그때 눈을 들어보니 저 멀리 요단 땅, 곧 소알 땅 후에 보니까 소알 땅이라고 했는데 그 소알 땅이 물이 넉넉하고 너무나 좋아 보였습니다. 얼마나 좋아 보였던지 그곳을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애굽의 그 나일강의 물줄기에 풍부한 물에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풍성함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소돔과 고모라는 그 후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눈에 좋아 보이는, 눈에 보기 좋은 것을 선택한 롯은 결국 좋은 결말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 세대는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나 좋은 세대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롯이 요단 지역을 선택해서 결국 좋지 못한 결말을 보게 된 것과 같이 좋지 못한 결말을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지 말고 그것을 거부할 줄 아는 배짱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된 영적 갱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좋은 재능과 능력을 가졌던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자신을 위해 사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성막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기의 재능을 헌신한 것이죠. 그들의 이름이 이 거룩한 이름으로 성경에 기록되어져서 거의 3000년 이상이나 그 영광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의 삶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뜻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하는 바를 앞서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모두가 다 선교사로 헌신하여서 다 복음이 척박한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는 바로 그 뒤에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지만 서로 지체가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말씀 전하는 선교사들도 있지만 그들을 돕는 후원자들도 있어야 되고요. 그들을 돕는 중보 기도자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배자도 필요하고요. 교회를 도와서 헌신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섬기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거룩한 영적 예배가 바로 그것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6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그러니까 거룩한 영적 예물로 주님 앞에 드려진 산 제물이 바로 우리 자신인데, 선교사로 나가서 파송돼서 나가서 말씀을 증거하라는 것도 아니고 각 지체별로 맡겨진 역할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는 것, 그것이 바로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각자에게 부여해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각자 그 능력대로 그 재능대로 최선을 다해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각기 자기에게 맡겨진 그 사명, 그 조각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수를 놓는 일, 또 바느질을 하는 일들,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기도에 힘쓰라고 하고 대접에 힘쓰라고 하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처하라는 말씀으로 권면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달아 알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이 영적 갱신에 힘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그리고 그 분별하여서 내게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최선을 다해서 주를 위해 섬기는 일에 잘 사용되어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으로 영적 예배의 삶을 사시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 몸을 거룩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삶에 맡겨진 곳에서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섬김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영적 예배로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 앞에 바쳐지고 드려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온성 모든 식구들 한 명 한 명에게 각자 각자에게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주셨던 그 재능을 각기 주신 줄 압니다. 그 재능들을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물질로 후원하고 기도로 후원하고 관심으로 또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을 향하여서 후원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졌을 때 하나님의 위대한 그 일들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위대한 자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